골담초입니다. 골담초의 겨울 수피 모습입니다. 골담초 줄기에 이렇게 피목, 수피가 호흡하는 그런 통로가 되는 것이 바로 피목입니다. 피목, 골담초 잎. 골담초는 낙엽, 활엽, 관목인데 아직 잎이 이렇게 남아있네요. 뿌리 혹 박테리아가 많이 서식하고 있기 때문에 척박지에서도 골담초는 잘 자랍니다. 삽목을 했을 경우에도 잘 자라고요. 또 햇빛 양지 바른 곳에 있으면 번식도 잘합니다. 뿌리가 뼈에 좋은 약재라서 골담초라고 불려지고요. 뿌리 이른 봄에 노란 꽃, 그리고 콩과 까투리 열매, 낙엽, 활엽, 관목입니다. 새순은 이렇게 그래서 눈이 옆에 겨드랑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가지 옆에 겨드랑이에서. 올 봄에 삽목했는 골담초인데요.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났어요. 삽목해가지고 여기가 뿌리가 발생을 했어요. 콩과식물이라서 뿌리가 굉장히 잘 생기는 것 같아요. 최대한 뿌리 안 상하게 그대로 해야 되는데 한번 뿌리가 박태기 나무입니다. 박태기 나무. 이른 봄에 분홍색 꽃이 아주 예쁜 박태기 나무입니다. 박태기 나무는 콩과 식물로 콩꼬투리가 이렇게 남아있네요. 콩꼬투리 잘려졌네요. 전정하면서 잘려진 것 같아요. 그리고 꽃눈 여기 꽃눈이 있죠? 너무 추워서 꽃눈이 얼었는 것 같아요. 올봄에 꽃을 많이 못 볼 것 같네요. 수피는 약간 회색빛이고요. 콩과 작물이다 보니까 어디서나 다 잘 자라고요. 분홍색 꽃이 예뻐서 정원수로 많이 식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국의 겨울 모습입니다. 수국 겨울 수피이고요. 수국은 월동을 할 수 있도록 조금 보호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꽃이 많이 풍성하게 피지 않아요. 특히나 꽃 눈이 그 가지 끝부분에 있는데 이렇게 날씨가 추워버리면 꽃 눈이 얼어버려요. 그러면 예쁜 꽃을 올해 좀 보기가 힘들게 되겠죠? 여기도 꽃눈이 벌써 이렇게, 아유, 꽃눈이 벌써 얼어버렸죠. 이렇게 되면 올해 예쁜 꽃을 보기가 힘들겠죠. 수국은 범의 귀과이고 낙엽, 활엽, 관목입니다. 수국은 또 토양 pH에 따라서 꽃색이 다양하게 이제 다채롭게 피기 때문에 토양의 pH 밸런스만 잘 맞춰주면 원하는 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국 꽃색을 다양하게 하고 싶으면 그 토양에서 그 산성토 내지는 알카리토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병꽃나무입니다. 병꽃나무 겨울수피 모습이에요. 병꽃나무도 낙엽, 활엽, 관목이죠. 병꽃나무 열매 모습입니다. 병꽃나무는 5월에 잎과 함께 노란빛, 조금 약간 붉은빛, 다홍색빛 꽃이 피는 꽃병 닮은 예쁜 꽃이 피는 나무입니다. 관목으로서 꽃과 이제 잎이 함께 피고 오래도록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관목, 꽃을 감상할 수 있는 관목입니다. 열매 모습입니다. 인동과의 낙엽, 활엽, 관목, 병꽃나무입니다. 겨울 병꽃나무의 겨울 모습입니다.
작살나무 열매입니다. 잎이 떨어지고 이렇게 열매만 남아있어요. 보라색 열매가 색깔이 너무너무 이쁩니다. 보라색 열매. 겨울 조경을 위해서 열매나 그리고 수피가 예쁜 나무들을 식재하면 정원이 좀 더 삭막한 느낌 없이 좀 그래도 볼거리가 있는 그런 정원이 될 수 있습니다. 열매에 수피가 예쁜 그런 나무들이 계속 사랑받는 이유가 이렇게 겨울에 볼 것이 귀할 때에 이렇게 컬러감을 주기 때문에 흰말채, 노랑말채 이런, 그리고 작살나무, 그 다음에 이렇게 열매가 좀 예쁜 애들이 많이 식재되고 있습니다. 작살나무 관목입니다. 낙엽, 활엽, 관목. 빨간색 열매가 예쁜 당매자 나무입니다. 당매자 나무는 뾰족한 가시가 굉장히 많죠. 겨울에 앙상한 조경에는 이렇게 앙상한 그 가시마저도 예뻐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붉은색 열매가 아주 색깔이 아주 선명하고 강렬해 보입니다. 겨울 조경 하실 때에 관목류 이렇게 열매가 예쁜 나무들도 이제 식재하시면 겨울에 볼거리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당매자 나무입니다.
백당나무입니다. 백당나무. 백당나무 겨울 모습은 조금 더 좀 쓸쓸해 보이네요. 열매가 수분이 다 빠지고 이렇게 건조가 되었어요. 백당나무는 열매 있는 이 부분에 진짜 꽃이고 접시처럼 도너츠처럼 흰색이 있는 곳은 헛꽃이죠. 꽃잎만 있는. 그래서 그 헛꽃으로 개량되는 것이 불두화이고요. 인동가의 백당나무입니다. 백당나무 하얀 꽃에 그 붉은 열매입니다. 낙엽, 활엽, 관목입니다. 백당. 초록색 수피가 예쁘죠? 초록색 수피가 대나무 같다고 해서 죽단화라고도 불리는 황매화입니다. 황매화는 죽단화라고도 불리는 이유가 이렇게 초록색 수피가 예뻐서 황매화는 죽단화라는 그런 그 이름을 하나 더 갖고 있습니다. 겨울 조경에 사용되는 수피가 예쁜 나무는 관목으로서는 흰말채, 노란말채, 그리고 죽단화, 황매화가 겨울 수피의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